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오늘도 인사를 드리고요. 우선 신성델타테크가 하락세를 보였다가 끌어올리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격 얼마? 칠만 삼천 원만 지켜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는 뭘 볼 수 있어? 십만 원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왜 이렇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고, 오늘 주가가 왜 이따구로 움직이는지 어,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이 칠만 삼천 원입니다. 칠만 삼천 원, 칠만 삼천 원. 그리고 제가 위에까지는 얼마를 봐야 된다? 십만 원 선까지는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세력들이 지켜주는 자리, 한마디로 보시는 것 같이 삼 일 전에, 이틀 전에 어떻게 됐어? 급락세 나왔지만 밑꼬리를 달면서 올라갔던 모습을 보이죠. 그러면은 급격한 하락세에도 대비해서 여기 가격은 절대로 깨기 싫다라는 세력들의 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느냐? 어, 여기 밑꼬리에서 우리는 매수에 대한 기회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칠만 삼천 원을 지켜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꾸준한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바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칠만 삼천 원에서 매수해서 어, 세력들이 깨기 싫어하는 칠만 삼천 원 부근을 우리는 매수의 기회로 전환을 해야 된다. 생각의 전환, 생각의 전환이 꼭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매수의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세력들이 여전히 잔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거래 대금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이탈된 흔적이 아예 없잖아요, 여러분. 상승할 때만 잠깐 올라갔던 것 뿐이지 여기에 따른 음봉, 거대한 음봉에 따른 부분은 아직 발생이 되지 않았다. 거래량이 실리면서 음봉이 터져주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은 여전히 잔존해 있어서 일 차 목표가가 어디? 십만 원. 이 선을 우리는 같이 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안에서는 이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항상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요, 시초가 공략, 뭐 다양한 종목과 브리핑 이렇게 드리면서 어떤 공, 종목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어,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들어오시면은 정보에 대해서 받아보시고, 이 신성델타테크를 정말 대응을 해야 되겠다, 정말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팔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고민이 되시면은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아가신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텔레그램 안에서는, 소통방 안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다. 앞으로 돈 받을 생각 없고, 돈 받을 생각 없고, 앞으로도 이거는 지속적으로 돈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이름을 걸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여하셔서 정보 제발 좀 받아가셔서 수익 좀 나세요. 수익 내드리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거기에다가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도 시초가 단타 매매가 저번 주, 저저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이, 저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이 됐는데, 지금 성공에 대한 확률을 보시게 되면요, 열 개의 종목 중에 여덟 개가 성공을 했죠. 보시는 거와 같이, 보시는 거와 같이. 그래서 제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승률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손익비가 똑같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수익과 손실이 똑같다라고 했을 때 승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 되면은 무조건 먹고 가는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아쉬웠던 수익을 채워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보시는 것 같이 지금 한 오 일 지났습니다. 오 일 지났는데 이십 퍼센트나 달성을 했네. 얼마? 하루에 육 분 투자해서, 육 분 투자해서 이십 퍼센트 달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종목들 받아가셔서 그냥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시면 되고 어려운 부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정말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세요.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대응 방법까지도 알아가시면 됩니다. 내가 정말 여기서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가시면 되니까 참여 방법은 간단해요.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뭐라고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신성델타테크를 보게 되면은 어찌됐든 지금 삼월 사일, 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뭐 미국의 물리학회를 통해서 초전도체에 대한 부분을 증빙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증빙. 그러면은 여기서 증빙이 됐을 때는 굉장히 상승세를 보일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기대감이지. 우리는 어쨌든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는 부분인데, 이 기대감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수익으로 전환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세력들도 동일하게 초전도체 발표하는 날에 증빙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놓고, 불확실성을 놓고 세력들은 어떻게 될까? 그 전까지는 주가 상승에 대한 부분을 의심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신성델타테크로 이것을 이용해서 심리적인 부분을 이용해서 수익을 우리는 얼마를 적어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구간을 먹어가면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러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당연하게 수익권을 우리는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신성델타테크 어디다가 올려드리고 있어? 저희 소통방에 올려드리고 있죠. 칠만 삼천 원을 지켜주는 모습이고 매수가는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슈가 이번 주나 다음 주 초에 뉴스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신성델타테크의 점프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을 많이 주셨어요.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앞으로 돈 받는 거 아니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돈 받을 생각 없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돈 안 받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 이름을 걸고 백 퍼센트 확신을 드려서 말씀을 드리는 거다 보니까 충분히 백 퍼센트니까 돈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텔레그램 안에서는 뭐라고 있냐, 효과 단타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다. 오늘도 보시면 어부브 반도체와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나갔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보이시죠? 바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어부브 반도체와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종목이 나갔는데 두 종목 모두 삼 퍼센트 익절에 대한 성공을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수익률을 쌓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종목을 드리는 게 오십오 분부터 늦어도 오십칠 분에 두 종목을 드립니다. 두 종목을 드리는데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아홉 시 땡 치자마자 매도를 걸어놓는, 매도를 걸어놓는 얼마에 플러스 삼 퍼센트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매도를 걸어놓는 부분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자, 아무리 많이 투자해봐야 오십오 분부터 아홉 시 일 분 사이입니다. 그러면 육 분을 투자해서요. 한 달 하면은 대략적으로 영업일 이십 일 기준으로 해서 사십 개의 종목이 나갈 텐데 여기서 승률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냥 대충 대략 삼십 개에 대해서 수익이 발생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열 개는 찍히겠지? 그러면 스무 개가 플러스 삼 퍼센트씩 수익이 날 거란 말이죠. 그럼 여기서 육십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육 분씩 투자해서 한 달이면 육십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는 이 시스템적인 매매 방법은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신성델타테크 물려 계신 분들 또는 신성델타테크를 고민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 매매니까 텔레그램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다. 수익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뭐라고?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주식농사를 끝낼 수 있는 적어도 천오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테슬라가 최근에 들어서 계속해서 가격 인하를 하고 공급사까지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왜 이러한 현상들이 벌어질까라고 의문표를 한번 남겨봤을 때는 간단합니다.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기 위해서. 왜? 소비자들의, 소비자들의 접근성, 그러니까 판매되는 가격을 낮춤에 따라서 소비자들에게 침투를 더욱더 높인다라는 부분, 이걸로 인해서 시장 점유율을 가져오겠다라는 정책적으로 펼치고 있는 게 테슬라입니다. 근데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를 비롯해서 도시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과 엘지, 그리고 현대까지도 지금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상장이 될 건데 그냥 상장이 아니라 우회 상장이 될 거다. 왜? 자, 보시는 것 같이 경영권 승계용 작업으로 지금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랫 내용은 테슬라의 모터 핵심 부품인 부분을 공급하는 기업이라는 거 참고로 해주시고, 자, 앞으로 어떤 기업이 될 거냐? 이 기업은 비상장인데도 불구하고 이조 원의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이지만, 자, 상장사를 지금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분 매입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상장사는 어떠한 공시가 뜰 것이냐, 최대 주주 변경과 더불어서 최대 주주가 변경 이후에 이제 비상장 이조 원을 평가받고 있는 이 상, 비상장 그룹과 이 상장사의 엠앤에이가 지금 예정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상장사, 매입을 하고 있는 상장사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천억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조 원의 평가를 받고 있는 이 기업이 합병을 진행을 했을 때 평가받는 시가총액이 얼마다? 이조 천억 원이 될 것이다 라는 예상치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식은, 이 주식은 분명하게 천오백 퍼센트, 최소 천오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까지 상승에 대한 여력이 남아있고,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매입에 대한 흔적이 나오고 있고 공시 자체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열다섯 배, 스무 배 먹으면은 어떻게 됐어?
천만 원에서 일억이 되는 거고 이억이 되는 겁니다. 이천만 원을 넣으면은 얼마? 이억 이상에서 사억까지 벌어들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빨리 누구보다 빠르게 매입을 하셔서 천만 원으로 일억, 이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